하나님 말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구약성경 이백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이백육십이 페이지. 우리 합독은 신명기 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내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앞뒤 좌우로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다시 광야로, 다시 광야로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셔서 다시 광야로 보내십니다. 불순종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광야가 아닌 가나안 땅에 올라갔으나 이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불순종이었기 때문에 결국 쫓겨나게 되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사 절에 삼십팔 절 요 내용 안에서 두 가지의 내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내용이 교훈입니다. 원망은 진노를 낳는다. 원망은요, 진노를 낳는다라는 그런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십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인데 삼십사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도대체 어떤 말을 들은 것일까요? 그 말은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앞서 나누었습니다. 이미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미워하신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멸하기 위해서, 즉 죽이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서 아모리 족속과 전쟁을 하게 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실까요? 그리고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 또한 무슨 말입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한 열 명이 보고하고 있는 그런 말인데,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거인들이 기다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읍은 크고 하늘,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장벽을 이루고 있는 여리고 성읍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원망하는 말. 한마디로 원망하는 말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말만 늘어놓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이 원망을 늘어놓고 있습니까? 모세에게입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원망하는 말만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원망의 말을 들으시고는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래, 알았다. 너희들의 그 원망 잘 들었다. 앞으로 너희들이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내가 좀 더 신경 쓸게 라고 반응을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뭐라 하십니까? 노하사, 노하사. 화가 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어지간해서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정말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그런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노하셨다, 화를 내신다. 무슨 말일까요? 참을 만큼 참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저주에 가까운 말을 선포하십니다. 이 악한 세대 사람들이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악한 세대 사람들이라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약속한 땅 볼 자가 하나도 없다. 무슨 말씀입니까? 원망의 말로 인하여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광야에서 다 죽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말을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며 신년특별 새벽기도의 둘째 날을 맞이하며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강한 어조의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작년에 우리의 삶이 어땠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다 잊어버리세요. 잘 살았다면 몰라도 잘 살았다면 그대로 계속해서 잘 살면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면, 후회할 만큼 잘 살지 못했다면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올해 다시 시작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의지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 올해만큼은 내 마음 안에, 내 생각 안에 들어있는 이 원망 덩어리들 반드시 뿌리 뽑고, 할렐루야, 이 원망하는 나쁜 습관들 반드시 제거하고 새해를 시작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강한 의지로 교훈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으라는 것이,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원망은 진노를 낳는다. 원망해봤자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밖에 없다라는 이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올해에는 원망의 말이 아닌 원망의 말 대신 감사의 말, 축복의 말, 격려와 위로의 말, 사랑의 말 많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순종은 축복을 낳는다. 순종은 축복을 낳는다. 첫 번째 교훈과 반대죠. 오늘 본문 삼십육 절 삼십팔 절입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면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러분, 이 본문은 첫 번째 교훈과 반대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일 우리가 주일 오후 찬양 예배 때 주신 교훈과 같은 교훈입니다. 순종은 감사를 경험하게 한다. 순종은요, 감사를 경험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이라도 믿음의 사람, 새로운 세대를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세우시는데 어떤 사람을 세우고 계십니까? 돈 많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아닙니다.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의 말들로 인하여 진노하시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키시고 계시고 계시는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제 모세도 나이가 많이 들었으니까 젊은 갈렙과 여호수아와 같은 단지, 단지 젊은 사람들을 세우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호와께 순종하는 사람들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일꾼, 교회 일꾼들을 세우실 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목사의 말을 순종하는 사람 아니에요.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가르친다라면 목사의 말도 순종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교회 일꾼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세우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돈도 많고 권력도 많고 리더십도 있는 이런 사람들을 세우셔서 좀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하시면 쉬울 텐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하시, 왜 이렇게 돈 많은 사람, 권력도 있는 사람, 리더십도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세우는 것이 아니로, 아니고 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을 세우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 일보다 오히려 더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 한마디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안에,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 이 말씀 안에요, 하나님의 뜻, 이 성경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기록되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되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세상에서 배운 어떤 경험과 경륜과 세상의 지식대로가 아닙니다. 때로는 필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야, 하나님 말씀대로가 먼저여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먼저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실 때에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며 이 사울 왕을 버리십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울 왕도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셔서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일을 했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신접한 여인, 즉 무당을 찾아가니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명교회 일꾼으로 세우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시라면 올해에도 작년과 같이 변함없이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먼저 날마다 새벽을 깨우고 못 일어날 경우에는 아침 첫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기를 위하여 영적 몸부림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읽고 듣고 묵상한 그 말씀을 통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잘 알고 내가 믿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원하시는 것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대명교회를 위하여 충성봉사 헌신하는 일꾼이 되어서 대명교회가 건강한 교회, 올해는 반드시 잃어버린 영혼들로 이 본당 안에 가득 채워지는, 또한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 그 부서 예배실 모임 안에 다음 세대들로 가득 채워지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부흥하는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오 하나님, 올해에는 날마다 은혜 충만받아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의 말 하지 않고 감사의 말, 축복의 말, 격려와 위로의 말, 사랑의 말 많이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올해에도 변함없이 날마다 새벽을 깨우고 아침 첫 시간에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일에 영적 몸부림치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일꾼이 되게 하셔서 대명교회가 부흥하는 축복 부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